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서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보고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주를 잘 보내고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칠월 한 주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으니 또 이 말씀으로 쉼을 얻게 하시고 내일 주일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영국에서 아, 신학 박사학위를 받았던 어느 목사님이 어, 이제 영국에서 이제 공부를 했으니까 영국과 유럽의 재복음화를 위해서, 영국과 유럽이 참 그 교회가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영국과 유럽의 재복음화를 위해서 아, 교회 개척 학교를 이제 세우고, 아, 교회를 개척하는, 아, 그 유럽의, 영국과 유럽의 개, 교회를 개척하는 일을 돕고 있었는데요. 아, 그분이 쓴 책에 보면, 아, 그때 그 당시, 아, 십칠 년 전에 한 전도했던 한 영국 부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에 뭐라고 하냐면, 어, 이제 자기가 이제 전도를 했는데, 이제 그, 그때 이제 전도를 하고 그 만나지를 못했겠죠.
십칠 년 전에 전도를 했던 사람이었는데, 어, 자기가 마침, 어, 영국 교회에 이제 설교할 일이 있어서 영국 교회 가서 이제 설교를 하는데 그 부인이 거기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부인이 그 십칠 년 전에 전도를 받았는데, 아, 교회를 다니지 않았습니다. 근데 한 달 전부터 내가 교회를 나가야지, 나가야 되겠다, 나가야 되겠다 생각이 계속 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내일은 꼭 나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교회에 처음으로 나온 거죠. 전도를 받고 십칠 년 동안 나오지 않다가 그날 처음으로 나왔는데 자기에게 전도했던 그 목사가 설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이게 우연이다. 어, 이런, 이런 우연이 어디 있느냐. 이제 그러면서, 어, 이제 그 목사에게 인사를 했고, 그 목사는 그 교회 담임 목사에게 소개를 해서, 어, 그 영국 부인이 정말 세례를 받고, 어, 그 교회에 참 잘 다니는 이제 그런 성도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어, 전하고 있는데요. 어, 전도의 씨앗은 절대로, 어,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전도의 씨앗은, 어, 헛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늘 우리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전도해야 되고 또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우리도 늘 기억해야 되는데, 아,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혹시라도 지금 전하는 이 복음이 얼마나, 아, 이제 효과가 있을까? 우리 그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성령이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또 우리가 그동안 살아가는 날 동안에도 늘 복음을 전하고, 어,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위해서도 기도하고 그런 우리 전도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은혜를 부어줄 우리가 우리 감당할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 빌립이 사마리아라는 그 땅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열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얼마든지 사-, 사마리아를 더 복음화할 수도 있었겠지만 갑자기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어, 사마리아를 떠나서 광야로 가라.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그 길에 있는 광야로 어, 이제 빨리 재촉해서 그 길로 보냅니다. 가서 봤더니 에디오피아 사람, 어, 그 내시가, 에디오피아 그 국, 예, 그 나라의 왕국의 그 내시가, 어, 마침 예루살렘에 예배로 왔다가, 아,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수레를 타고 가면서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성령이 이제 빌립도로 가까이 가라 했더니, 어, 보니까 이사야 글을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사야 글을 네가 잘 이해를 하느냐 깨닫느냐 했더니, 어, 이 내시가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는데 내가 어떻게 알겠느냐, 와서 좀, 어, 이제 좀 가르쳐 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봤더니 바로, 어, 예수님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예언의 이야기가, 아, 그 이사야 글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빌립이 내시에게, 어, 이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어, 이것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고 예수님에 대하여 전합니다. 어, 그러자 이 내시가 우리가, 어, 이제 우리 여기서 우리가 세례 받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느냐 그러면서, 어, 물에 이제 수레를 세우고 내려가서, 어, 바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요, 어, 삼십구 절 보면 어, 둘이서 같이 내려가서 물에 내려가서 세례를 받았는데 주의 영이 어, 이제 임하게 되었고, 어, 또 내시가 이제 그 세례를 받고 기쁘게 돌아갔는데 다시는 그를 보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이 내시에게는 그게 마지막 기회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어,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이게 마지막일 수 있는, 그 사람에게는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망설이고 있는 동안에 그 사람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날아가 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정말 감동이 있을 때 정말 담대하게 우리가 우리의 힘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는 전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끄실 것이고 성령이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우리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야 하지만 또 하나님이 감동 주실 때 그 사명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하여 또 우리 교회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먼저 우리에게도 정말 전도의 씨앗이 절대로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는다. 그것이 반드시 열매 맺을 것이다. 그 믿음으로 우리도 전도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또 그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감동 주실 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고 기도하고 또 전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내일 주일입니다. 우리 칠월 두 번째 주일인데요. 내일은 또 우리 교회 찬양 집회가 있습니다. 또 우리 어 이제 여름 사역이 시작되는데 우리 여름 사역을 위해서도 또 찬양 집회를 위해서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주를 잘 보내고 토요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 빌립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로 갔을 때 정말 때마침 거기에 있었던 이디, 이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가 구원을 받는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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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는 걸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맡기신 전도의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이것이 누구에게는 마지막 기회라는 것 우리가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우리 교우들이 늘 전도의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하여 늘 기도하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여름 사역을 시작합니다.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마다 하나님 아, 정말 뜻 뜻깊고 은혜가 넘치는 또 안전한 우리 여름 사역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내일 주일은 찬양 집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뜨, 뜨겁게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기뻐 찬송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